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히브리서 삼 장 일 절 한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아멘. 러시아의 대문호인 톨스토이가 인생 독본이라는 책을 썼어요. 그 책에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떤 수도사가요, 예수님께 기도를 했어요. 예수님, 어떻게 해야 제가 참 신실하게 살 수 있겠습니까? 주님 가르쳐 주십시오. 어떻게 하면 믿음 좋게 예수님 바라보면서 그냥 신실하게 살 수 있습니까? 그렇게 물었더니 주님이 그렇게 대답하십니다. 아랫마을에 가보면 아주 믿음이 좋은 농부가 있는데 그 사람이 어떻게 사는지를 보면 네가 신실하게 사는 법을 배울 것이다. 그랬어요. 수도사는 큰 기대를 안고 농부의 집으로 갔습니다. 하나라도 놓치지 않겠다는 심정으로 하루 종일 농부를 따라다녔지요. 그런데 이상합니다. 이 농부에게는 특별한 것이 한 가지도 없어요. 성경을 많이 읽는 것도 아니고 이 사람이 기도를 오래 하는 것도 아닙니다. 고작 한다는 게 아침에 해가 뜰 때 일어나서 주여 이렇게 한번 말하고는 밭에 나가서 하루 종일 일을 합니다. 그리고는 저녁에 들어와 가지고는 저녁 식사를 하고 또 한번 주여 그러고 나서는 그냥 쓰러져서 잠이 드는 게 아닙니까? 아니야, 분명히 뭔가 특별한 게 있을 거야. 좀 더 기다려봐야지. 하지만 다음 날도 똑같았습니다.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이 농부가 달라지는 게 없는 거예요. 화가 난 수도사가 주님께 따졌습니다. 아니 예수님, 그 사람에게서 대체 뭘 배우라는 겁니까? 그러자 예수님이 그 수도사에게 한 가지 지시를 내려요. 너는 조그만한 항아리를, 항아리에다가 물을 가득 담고는 동네 한 바퀴를 돌거라. 대신에 항아리에 물이 엎어지면 안 돼? 물을 쏟으면 안 돼? 그러신 거예요. 그렇게 수도사는 항아리를 들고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동네 한 바퀴를 돌고 돌아와서는 주님께 대답을 합니다. 주님이 시키시는 대로 했습니다. 물 항아리, 물 한 번도 안 흩어, 안 떨어뜨렸습니다. 그러자 주님이 그 수도사에게 그러시는 거예요. 잘했다. 그런데 네가 그 물 항아리를 들고 동네를 도는 동안 나를 몇 번 생각했니? 그렇게 물어보시더라는 거예요. 생각해보니까 물 항아리 그거 물 안 엎지르게 한다고 예수님이란, 예수님 생각은 한 번도 안 하고 까마득하게 잊어버렸던 겁니다. 그제서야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하시냐? 그것 봐라. 너는 그 단순한 일 하나 때문에 나를 완전히 잊어버렸지만 그 농부는 그렇게 바쁘게 농사를 지으면서도 하루에 두 번씩이나 나를 생각했다. 그러시더라는 겁니다.
톨스토이가 이 이야기를 통해서 무슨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걸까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예수님을 늘 잊어버리고 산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한번 여쭈어 보겠습니다. 여러분 하루에 예수님 몇 번 생각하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주님 나와 함께 해주십시오. 오늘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은혜를 기대합니다. 그렇게 예수님 바라보신 적 있습니까? 지난 한 주간 예수님 생각하면서 예수님과 동행했던 시간은 얼마나 되십니까? 사순절이라고 하지만 솔직히 하루에 한 번도 예수님 생각하지 못한 분이 계시지는 않습니까? 예수님 닮는다, 예수님 따른다 하면서도 예수님 생각하지 못하는데 어떻게 그것이 신앙이 되고 예수님을 따를 수 있는 삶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문제는요, 우리가 예수님을 일상생활 속에서 인식하지 못하고 생각하지 못하면 우리의 신앙생활이 온전해지지 못하더라는 겁니다. 오늘 히브리서 말씀, 이 히브리서가 쓰여질 당시에 이 상황은 예수 믿기가 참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알고 있는 그 네로 황제의 핍박이 절정에 달하던 시기, 로마 대화재로 민심이 흉흉하고 그리스도인들이 하루가 멀다 하고 사자밥이 되고 형장의 이슬로 사라져가는 상황, 예수만 버리면, 배교만 하면 더 이상 이 짐승 같은 생활을 청산하고 당당하게 살 수 있는 그런 입장인데도 지금 그들은 핍박을 받고 있는 겁니다. <clears throat> 문제는 외부적인 핍박만 있었던 게 아니라는 겁니다. 당시 히브리서 이 말씀을 처음 읽는 원독자, 처음 읽는 사람들은 대다수가 개종한 유대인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같은 유대인끼리도 이 개종한 유대인들을 핍박하는 거예요. 우리는 유대교인데 너 왜 기독교 믿어? 그래가지고 로마 군인들한테 고발하고 같은 동족, 같은 민족에게도 버림을 당하고 로마 군인에게도 로마에게도 핍박을 당하고 있는 이중고를 겪고 있는 상황이 바로 이 히브리서 말씀을 읽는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그들은 하루에도 수십 번씩 배교를 생각했을 겁니다. 눈 딱 한 번 감고 예수 버리면 나와 내 자식이 인간답게 살 수 있는데, 내가 예수 믿어가지고 내 자식 출세길 맡기고 짐승처럼 천대받고 쫓겨다니는 신세, 왜 그들이라고 고민이 없었고 힘들지 않았겠냐 말입니다. 그들도 흔들렸을 거예요. 그런 상황 속에서 오늘 히브리서 기자가 삼 장 일 절에 그들을 향해서 이렇게 위로를 했던 겁니다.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지금 너무나도 어려운 상황 속에서 이 히브리서 기자가 말했던 건 뭐냐면 예수님을 깊이 생각해라, 그렇게 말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왜 깊이 생각하라고 말했을까요? 바로 예수님을 우리가 깊이 생각하지 못하면, 예수님을 그렇게 바라보지 못하면 이 고난을 감당해낼 수 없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잖아요. 물론 오늘 우리에게 이런 핍박은 없지만 여전히 우리의 삶에 다른 종류의 고난들이 있고 시험이 있고 유혹이 찾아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지 못하면 우리는 넘어지더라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아는 요셉. 요셉은 너무나도 유명하잖아요. 요셉이라면 하나님 잘 믿은 사람, 누구보다 예수님 닮은 사람이 요셉이었다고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그는 요셉도 흔들렸던 적이 있었, 있었어요. 요셉이 감옥에서 하나님의 지혜로 꿈을 해석해 주다가 한 가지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바로의 신하들 중에 술 맡은 관원장이 있고 떡 굽는 관원장이 있었잖아요. 감옥에서. 그들에게 꿈을 해몽해 주다가 요셉이 한 가지를 딱 깨달았는데 그게 뭐냐면, 아, 이 사람을 이용하면은 내가 감옥에서 풀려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었던 겁니다. 창세기 사십 장 십사 절, 요셉이 술 맡은 관원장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이 잘 되시거든 나를 생각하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서 내 사정을 바로에게 아뢰어 이 집에서 나를 건져주소서. 내가 꿈 해몽해줬잖아요. 내가 도와줬잖아요. 그러니까 당신도 나를 좀 도와줘가지고 이 감옥에서 벗어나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말했다라는 거예요. 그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 창세기 사십 장 이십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 배신당한 거예요. 요셉은 자신을 감옥에서 꺼내줄 수 있는 사람이 술 맡은 관원장이라고 생각했던 겁니다. 그래서 요셉도 흔들렸다는 거예요. 오늘 이런 모습이 우리에게도 흔하게 있는 일 아닙니까? 문제 속에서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사람 의지하고 내 지식 믿고 내 통장의 잔고를 의지하는 그런 모습들이 우리도 있잖아요. 분명한 사실은 우리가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지 못하면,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하면 우리는 또 흔들리고 또 넘어지고 또 배신을 당하더라는 겁니다. 도시에서 공부하던 아들이 오랜만에 시골에 내려갔대요. 때마침 농번기라서 일손이 필요했던 아버지는 뭐 아들이 어릴 적 경운기도 좀 몰아봤으니까 경운기를 맡기면서 씨를 뿌릴 수 있도록 밭고랑을 터라고 한 거예요. 그렇게 아들이 경운기를 타고 밭고랑을 갈았습니다. 그런데 밭고랑을 갈고 보니까 이 밭고랑이 완전히 삐뚤빼뚤 <laughs> 바르게 이렇게 쪽 바르게 가야 되는데 막 구부정구부정한 거예요.
어, 이상하다. 아버지가 할 때는 밭고랑이 잘 갈렸는데 왜 내가 하니까 밭고랑이 이 모양이지? 그때 아버지가 그러는 거예요. 아들아, 땅을 보고 갈면 안 돼. 저기 밭 끝에 있는 나무 보이지? 경운기 머리하고 그 밭, 밭의 끝에 있는 나무하고 그, 그, 거기에다가 맞춰가지고 가야 밭고랑이 똑바로 갈린다라고 이야기를 했더라는 거예요. 사람들은요, 살아온 인생길을 돌아보면서 후회할 때가 있습니다. 어, 나는 왜 이렇게 삐뚤빼뚤하게 살아왔지? 나는 왜 인생이, 내 인생이 이렇게 여러 가지 풍파가 많고 이런 고난이 많지? 나는 왜 그때 그런, 뭐, 그런 결정을 하지 못했을까? 나는 왜 이렇게밖에 안 되는 것일까? 그, 그 이유가 혹시 눈앞에 보이는 땅만 바라봤기 때문은 아닐까요? 밭고랑도 목표가 분명해야 고랑도 바르게 갈 수, 탈 수 있듯이 우리 인생도 예수님이라는 목표가 있어야 우리의 인생이 밭고랑이 정결하게 정갈하게 질서가 잡히더라는 겁니다. 성경을 보면요, 사무엘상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의 두 왕이 있어요. 이스라엘의 초대 왕 사울과 그리고 두 번째 왕 다윗. 그 이야기가 사무엘상에 나오는데 둘 다 이스라엘이라는 경운기를 몰았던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성경의 평가는 완전히 다르잖아요. 사울은 실패한 왕이요, 다윗은 가장 존경받는 성군으로 추앙되었습니다. 과연 이 두 사람의 차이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사울은 땅을 보면서 이스라엘을 다스렸고 다윗은 하나님 바라보면서 이스라엘을 다스렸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창세기에 가인과 아벨을 보십시오. 둘 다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가인의 제사를 안 받고 아벨의 제사만 받으셨어요. 그 이유가 어디 있겠습니까? 오직 아벨의 제사만이 하나님을 위한 제사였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였던 베드로와 가룟 유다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두 사람은 둘 다 똑같이 예수님을 배신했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회개했고 가룟 유다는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아니, 둘 다 배신했는데 왜 삶의 결과가 다른 것일까요? 그것은 베드로는 자신의 죄 속에서 예수님을 바라보았기 때문이고 가룟 유다는 죄 속에 있는 자신을 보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무엇을 보느냐에 따라서 인생의 결과가 달라지고 인생의 길이 달라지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계속해서 시편 이십 편 칠 절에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내가 지금 바라보고 있는 곳은 하나님이다 라고 고백을 하더라는 거예요. 시편 십팔 편 이 절 여호와는 나의 방패 반석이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로다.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 하나님을 바라보는 이야기를 성경은 하고 있더라는 겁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인생의 목표를 예수님께 맞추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난주 목요일 새벽 기도를 드리는데 갑자기 오른쪽 팔뚝이 가려운 거예요. <laughs> 자꾸만 신경이 쓰여가지고 너무 가려워서 소매를 넣어서 이렇게, 이렇게 긁어보니까, 만져보니까 뭔가 물렸어요. 퉁퉁 부어 있었어요. 삼월 초에 모기는 아닐 테고 대체 뭐지? 그리고 그날 저녁에 자려고 침대에 누웠는데 순간 아야 하고 일어났어요. 알고 보니까 개미가 제 허벅지 뒤쪽을 물은 것입니다. 제가 피부가 좀 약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 뭐 물리면 피부가 퉁퉁 부어요. 게다가 물린, 물린 부위가 여간 가려운 것이 아닌데다가 제가 성격이 좀 예민한 편이라 가지고 이게 뭐 조금만이라도 시끄럽고 조금이라도 뭔가 불편하면 잠을 못 자요. 밤새 뒤척거립니다. 그래서 막 그날 저녁에도 침대 들쑤시고 집사람은 개미약 찾고 한바탕 부산을 떨었습니다. 밤에. 그렇게 다시 자리에 누웠는데 성령님이 저한테 그런 마음을 주세요. 야, 개미를 잡는 것보다 개미가 꼬이지 않게 하는 게 더 중요하지 않겠냐? 그렇습니다. 아무리 약을 뿌리고 개미 죽여봐야 방바닥에 부스러기가 있으면 개미가 꼬일 수밖에 없는 거죠. 생각해보니까 제가 그 침대방에서 뭔가를 자꾸 주워 먹었어요. 아이스크림도 먹고 과자도 먹고 강아지 음식도 거기서 던져주고 집사람이 아무리 매일 쓸고 닦아도 개미가 꼬이는 환경을 제가 만들고 있었던 거예요. 내 생각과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머릿속에 생각하는 것이 늘 음란한 것들로 가득 차 있으면 마귀가 꼬이는 거예요. 주일날 와가지고 죄 씻음 받고 예수님께 용서받고 회개하고 그리고 돌아가면 뭐합니까? 하루 종일 머릿속에 든 것이 더러운 것들 뿐인데.
또다시 나는 제자리로 돌아가는 거예요. 여러분께 한번 여쭈어보겠습니다. 지난 한 주간 여러분 어떤 생각 가장 많이 하고 사셨어요? 지난 한 주간 아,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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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난 지금 돈이 제일 필요해. 그 생각만 하셨어요? 아니면 지난 한 주간 뭐 어디 놀러 가는 거, 코로나 두려움, 아니면 누군가를 미워하는 거, 그런 생각들로 가득 차 있으면 우리가 마귀한테 물리는 거예요. 마귀한테 넘어지는 거예요. 마귀가 꼬이는 생각을 우리는 멈춰야 된다라는 겁니다. 잠언 육 장 십구, 십육 절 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 곧 그 마음에 싫어하는 것이 예닐곱 가지니 곧 교만한 눈과 거짓된 혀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과 악한 계교를 꾀하는 마음과 빨리 악으로 달려가는 발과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과 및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이니라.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 것들 멈춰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생각을 멈춰야 된다는 거예요. 재밌는 사실은 성경을 보면 귀신 들렸다라는 그 표현이 나오는데, 이 귀신 들렸다라는 것이 우리가 공포영화에서 보는 것처럼 뭐 귀신이 막 들어와 가지고 씌고 이렇게 귀신이 그 사람을 조종하는 게 아니에요. 귀신 씌었다라는 말을 원어 성경으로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ἀνθρώπος ἐν πνεῦμα ἀκάθαρτο. 헬라 말로요, ἀνθρώπος는 사람이에요. πνεῦμα는 정신이에요. ἀκάθαρτο는 더럽다라는 뜻이에요. 쉽게 말해서 더러운 정신에게 영향을 받은 사람, 더러운 생각을 하는 사람, 그 사람이 귀신 쓰인 사람이라는 거예요. 뭐 우리가 뭐 귀신 씌어가지고 흐흐흐 밤에 뭐 피 입에 이 피 묻히고 돌아다니는 게 귀신이 아니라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생각들을 하고 사는 것, 그게 귀신 씌었다는 거예요. 반대로 성령님께 사로잡힌 사람은 뭐라고 말하는가? ἀνθρώπος ἐν πνεῦμα ἅγιος. 거룩한 정신에 사로잡힌 사람, 거룩한 정신이 그 속에 들어가 있는 사람, 그 사람이 성령 충만한 사람이라고 성경은 말씀하더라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령 충만을 방언, 예언, 치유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으로 착각하지만 아니에요. 성령 충만한 것은 거룩한 생각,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생각, 그 거룩한 정신이 깃들여 있는 사람이 성령 충만한 사람이라고 성경은 말씀하더라는 겁니다. 언젠가 한 목사님의 간증을 들었습니다. 그 목사님 아파트 사택 옆집에는 서울의 모 대학의 교수가 살았는데, 하루는 목사님이 퇴근하고 집에 들어가는데 그 집에 구판이 막 벌어졌더래요. 얼마나 시끄러운지 나중에 그 집을 찾아갔습니다. 띵동. 예, 저는 옆집에 사는 목사인데 교수님 왜 교수님 집에서 굿을 합니까?
이유인즉슨 교수님이 큰 병에 걸렸는데 병원에서 가망이 없어서 그래서 마지막으로 굿을, 굿을 한다는 거였어요. 그렇게 목사님은 굿이 끝나기를 기다렸다가 다음날 교수 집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교수님, 제가 교수님을 위해서 예배를 좀 드려도 되겠습니까? 아니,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인데 무다고, 무당이고 목사고 가릴 게 뭐가 있겠습니까? 들어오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목사님은 그 교수님 앞에서 조용히 찬송가, 아까 우리가 불렀던 찬송가 사백칠 장 사 절을 불렀습니다. 내 몸의 약함을 아시는 주, 못 고칠 질병이 아주 없네. 괴로운 날이나 기쁜 때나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그리고 속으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살아계심을 보여주십시오. 저 사람 한 번만 고쳐주시면 얼마나 하나님 영광 드러내겠습니까? 얼마나 전도 많이 하겠습니까? 제발 한 번만 기회 주세요. 그리고 며칠 후 교수님의 부인이 목사님을 찾아오더니 이런 부탁을 합니다. 목사님, 지난번에 부른 노래 있잖아요. 한 번만 와서 더 불러주세요. 언제부턴가 그 교수님 머릿속에 찬송가가 계속해서 생각이 나기 시작했던 거예요. 예수가 누굴까? 예수가 어떻게 내 몸의 약함을 알고 있을까? 아, 그 노래 다시 한 번 더 들어보고 싶다. 이번에는 아예 목사님이 사모님과 작정을 하고 가가지고는 찬송가 사백칠 장 일 절에서 사 절부터 두 시간이나 내리 연달아 불러줬대요. 그리고 손을 얹고 간절히 기도해 주었습니다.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나요. 교수님의 그 아내가 찾아와서, 목사님, 우리 남편이 그 찬송을 배우고 계속 부르더니 배에서 복수가 빠지고 혼자서 이제 화장실을 다니기 시작합니다. 할렐루야. 나중에 그 교수님이 장로가 되셨어요. 여러분은 찬송의 힘을 믿으십니까? 찬송가를 부른다는 것이요, 예수님 생각하는 거예요. 그 교수님이 찬송을 배우고 부르기 시작하면서 예수님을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을 생각하기 시작하자 그 속에서 회개가 일어나기 시작했고 예수님의 능력을 경험하기 시작했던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번 대심방 때에 내가 붙잡을 찬송가 우리 가정마다 정했잖아요. 정말 여러분 꼭 찬송가 한번 불러보십시오. 찬송을 계속 부르고 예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을 바라보게 되는데 왜 아무런 일이 안 일어나겠냐 말입니다.
분명 하나님은 찬송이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생각하는 자들에게 놀라운 은혜를 부어주시는 겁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기도가 안 될 때는 찬송하시고, 찬송이 안 될 때는 그냥 주여 주여 예수님 이름이라도 불러보시면 주님께서 성령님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붙잡아 주시고 여러분들의 영혼을 보호하시며 여러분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그를 해결해 주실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우리는 사순절 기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사순절이 대체 뭐길래 목사가 맨날 저 사순절 첫째, 둘째, 셋째, 넷째 저렇게 이야기하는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기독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절기는 부활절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감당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신 이후에 다시 살아나신 날, 그 날을 기념한 것이 부활절이지요. 예수님이 죽음을 이기고 다시 살아나셨으니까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모범이 되시고 우리의 생명을 구원해 주시고 다시 살아나셨으니까 우리도 그렇게 될 것이라는 본을 보여주셨으니까 왜 기쁘지 않고 즐거워하, 즐겁지 않겠습니까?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것으로 끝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의 죽음이 없이, 없, 없다면 예수님의 부활도 없고, 예수님의 부활이 없으면 그 죽음의 의미가, 죽음이 아무런 의미가 없기에 진정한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하고 그 의미를 깨달으려면 사십 일 동안 예수님의 그 고난과 죽으심을 묵상하는 시간을 가져야 된다. 그래서 사순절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순절 기간에는 뭐 하는 날이에요? 예수님 생각하는 날이에요. 예수님 바라보는 날이에요. 예수님의 고난과 은혜와 십자가를 생각하는 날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맺기 전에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을 바라보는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을 깊이 생각할 수 있는가? 첫째, 찬송가를 부르는 거예요. 내 삶에 찬송가를 계속 부르는 거예요. 기도하기 어려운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찬송을 부르면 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일할 때에 찬송 부르며 예수님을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의 동행하심이 느껴질 겁니다. 두 번째, 예수님이 필요하다고 고백해 보십시오. 사람이요, 돈 필요하면 돈 생각나고 배고프면 밥 생각나잖아요. 내 문제 속에 예수님을 필요로 하는 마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까 요셉과 같은 경우 봤잖아요. 요셉도 흔들리잖아요. 그런 경우에 우리는 예수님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예수님 도와주십시오라는 예수님의 초청이 필요한 거예요. 그게 예수님을 생각하는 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 예수님 생각 그, 제, 그 자체만으로도 좋은 거예요. 그저 그냥 주여, 그저 예수님 그렇게 한번 불러보십시오. 그냥 부르기만 해도 그 부름 속에 응답하시는 주님을 우리는 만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삼 장 일 절에서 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위의 것을 생각하라 그러잖아요. 바라옵기는 오늘 이 설교가 그냥 설교 듣는 것으로 끝내지 말고 한 주간 꼭 예수님을 생각하시고 예수님을 경험하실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경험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진열장에 있는, 진열장에 세워놓고 구경하는 신이 아니라 살아계셔서 오늘 나에게 경험되어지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생각하기만 하면, 예수님을 부르기만 하면, 예수님을 찬송하기만 하면 그 살아계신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의 삶에 경험되어지는 예수님으로 찾아오실 것입니다. 그러기에 한 주간 꼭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셔서 고난 가운데에, 흔들림 가운데에, 어려움 가운데에 예수님을 깊이 생각함으로 말미암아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